선생님도 가장 심하게 초반에 임관 초기에 깨졌던 게 소대장 처음 가가지고 첫 작전 훈련을 나갔어요. 야외 기동 훈련이죠. 수색대였으니까, 수색대 소대장이었으니까. 얘기했나요? 중대장님이 3일차예요. 3일차. 딱 전입신고하고, 예, 신고합니다. 소위 전웅비는 뭐 어쩌고저쩌고 딱 나와서 3일, 딱 그 3일차의 전술훈련인데, 수색대다 보니까, 침투, 습격, 뭐 이런 것들을 해요. 근데 이거랑 이거를 동시에 야간에 하래. 중대장님이 야간 작전을 해보래. 물론 대답은 씩씩하게 하죠. 예, 알겠습니다. 백마! 하고 딱 나왔죠. 선생님 백마부대 구사단 수색대였어요. 지도를 딱 하나 주시되, 이거 봐봐! 예! 멋지게 봤죠. 근데 어딘지 모르겠어요, 지도가. 중대장님이 진짜 펜을 딱 나 이거 평생 못 잊어요. 중대장님이 손에 펜을 이렇게 딱 잡으시더니 탁 이렇게 점을 찍었습니다. 지도가 진짜 실제 사이즈는 이만해요. 쭉 펼쳤을 때 거짓말 아니라 딱 여러분들 가지고 다니는 육군들 지도 이만해요. 이걸 똘똘똘똘똘 말아가지고 등 뒤에다가 탁 메고 다니는 거예요. 소대장, 부소대장은 요만한 거 메고 다녀요. 여기다가 이렇게 점을 하나 탁 찍으셨어요. 그랬더니 야, 이소대장, 예, 이소대장. 예! 오늘 야간 23시 35분부로 현 지점을 침투 습격 확보한다. 알겠나? 예, 알겠습니다. 나가봐. 준비 잘하고. 예! 백마! 딱 나왔죠. 모르겠어. 나 이 지도에서 우리 중대가 어딘지도 모르겠어. 누구 불러? 소대장이었으니까 누구 불렀겠어? 부소대장 불렀죠. 부소대장 잠깐 일로 와봐요. 우리 부소대장이 우리 중대 제일 고참이었거든요. 중사 그 2년 차, 3년 차였나? 총 군생활 한 7, 8년 된. 여기 침투 습격하라는데? 여기 어디예요? 아이, 쌤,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이거 오신 지 이틀밖에 안 돼가지고 이거 어떻게 알아요? 우리 중대 어딘지 알아요? 모르니까 몰라요. <laughs> 우리 중대 여기, 여기, 여기. 아, 그래요? 여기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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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면 되겠네? 예, 길은 그렇게 가면 되는데 어떻게 가려고요? 걸어서 가야죠. 뭐 아무튼 이런 정말 초딩 같은 질문들을 막 던졌습니다. 그러더니 중대장님이 이 부소대장을 불러요. 나랑 이야기하고 있는 걸 중대장실에서 들었나 봐. 야, 김중사! 예! 하고 들어갔어요. 그래서 뭐 얘기하고 나오더니 선생님 죄송해요. 왜요? 오늘 나 팀 따라가지 말라는데? 중대장님 일부러 빼버린 거야. 부소대장을. 팀에서 빼버렸어. 왜? 그거 안 되는데? 나 길도 모르는데?
그럼 선생님 일로 와봐요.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잘 봐요. 잘 들어요. 저 부대 정문 나갔죠. 그럼 여기 뭐가 있고요. 여기 뭐가 있고요. 여기 이거 꼭 포인트 포인트 찍고 가셔야 돼. 길 잊어버려. 그리고 야, 분대장들 3명 일로 와봐. 분대장들 병장들이니까 여러 번 해봤을 거 아니야. 중사 말은 잘 듣죠. 소위 말은 안 들어도. 너네 오늘 소대장님 길 인도 잘해드려. 알았어. 나 못 따라가. 소장님 가셔야지 말입니다. 애들 전부 다. 나 불안하거든. 이 소위 이제 막 온 애는 불안하거든. 소장님 가지. 야, 중대장 빠지려잖아. 똑바로 해. 야, 알겠습니다. 제일 선임분대장을 내가 불렀어요. 야, 너 여기 진짜 아냐? 아이, 소장님. 맨날 가지 말입니다. 여기 맨날 여기서 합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진짜지? 나 너만 따라간다. 선생님, 저희 분대가 천병분대 쓰겠습니다. 그냥 따라오십시오. 오케이! 하고 뭐 이게 거리 재고 뭐 어찌 저찌 해보니까 뭐 23시 30분 습격인데 한 21시 30분 정도 한 2시간 전에 출발하면 될 것 같아. 21시 30분에 출발하겠다 준비하면 딱 보고 하고 아무것도 모르면서 야, 준비 똑바로 해! 하고 딱 큰 소리 치고 나왔죠. 그랬더니 부소장이 가가지고 야, 이거 챙기고 저거 챙기고 막 알려주고 있더라고요. 뒤에서 이렇게 보면서 배웠죠. 아, 저렇게 하는 거구나. 출발했어요. 그러면 이렇게 산 꼭대기를 습격을 하라고 그랬을 거 아니야. 적 지휘소라고 하고. 그럼 여기 산에 딱 진입하면서부터는 시간도 그렇고 아이들의 우리 팀의 어떤 기동도 그렇고 뭔가 굉장히 은밀하게 가야 될 거 아니야. 내가 아무리 막 와서 아무것도 모르는 소위여도 그 정도는 알 거 아니야. 근데 이 천병 쓴다는 이 아이가 23시 30분 습격인데 23시가 거의 다 돼가요. 근데 하염없이 길을 걷고 있는 거야. 우리는 그냥 길을. 이상하다. 이 정도면 이 언저리에 가야 되는데 소대 정지 시켜놓고 천병분대장 일로 오라 그래. 무전했죠. 오라고 막 오더라고요. 야, 너 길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? 그랬더니 애가 그때부터 막 땀을 뻘. 선생님 죄송합니다. 야, 지금 죄송하면 안 되지. 왜? 길을 잃은 것 같지 말입니다. 야, 이씨. 그때서 이제 정신 차리고 여러분들 명심하세요. 병사들을 의심하라는 소리는 안 할게요, 내가. 그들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. 그렇지만 항상 그들을 확인하십시오. 의심하라 소리 안 했어요, 나는. 믿지 말란 얘기 안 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항상 그들을 확인하셔야 됩니다. 예, 내가 확인을 했어야지, 중간에. 중간중간에 세워서 여기 맞아? 여기 맞아? 그걸 안 한 거야. 그냥 하염없이 그 친구만 믿고 따라간 거예요, 소대장이. 간부가 그럼 돼요? 안 돼요. 간부가 왜 있는데. 확인하라고 있는 게 간부거든요. 확인을 안 하고 그냥 하염없이 따라간 거야.
그 중간에 1시간 30분, 이때 당시에 우리 중대장님은 뭐라 그랬다고? 이 꼭대기에서 다른 간부들하고 대기하면서 들으신 분들 있죠. 야, 소대장 제대로 왔다. 아니, 세상에 지금 침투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오는 거 개미새끼 소리 하나도 안 들리게 이렇게 완벽하게 침투를 할 수 있냐. 소대장 진짜 제대로 왔다. 와, 이러고 계셨대요. 근데 나중에 내가 길을 찾고 보니까 이 옆산에 이 근처에 가 있던 거예요. 그 유명한 이산이 아닌 개별을 몸소 실천한 사람이에요, 내가. 그 다음에 이제 시간 넘어가는데 안 오니까 병력이 개미새끼 진짜 개미 발자국 소리도 하나도 안 들리니까 중대장님이 쥐뿔 제대로 오기는 이 새끼 길 잃어버렸네. 그래서 이제 핸드폰으로 바로 전화하시더라고요. 너 어디야, 새끼야? 예, 저 옆산입니다. <laughs> 그러더니 중대장님이 걱정되잖아. 오밤중에 병력들 30명이나 데리고 1개 소대를 데리고 얘가 길을 잃어버렸으니 소대장이. 아, 김중사 따라가라 그럴 걸 그런 얘기 후회를 하시더래. 핸드폰으로 너 중대는 찾아올 수 있겠냐? 예, 가능합니다. 그 순간 난 얼마나 쪽팔렸겠어. 여러분 봐봐. 분대장이 병장이 지 믿고 따라오라 그래서 내가 따라갔잖아. 근데 지가 길 잃어버렸잖아. 그 길 잃어버렸다는 걸 전 소대원이 딱 인지하는 순간 누굴 원망해? 그 병장 원망 안 해요. 날 원망해요. 그런 거예요. 아, 소대장 씨, 길도 몰라. 다 들려요. 뒤에서 우퉁거리는 거. 근데 말도 못해. 왜? 내 때문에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잖아. 돌아가야 되잖아. 우리는 훈련도 못하고. 그지? 아, 소대장, 뭐, 다 들려요. 뭐라 그럴 거야, 그거를. 내가 바보 같아서 이렇게 된 건데. 그래서 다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중대 복귀했죠. 복귀하자마자 옛날 얘기입니다, 여러분. 옛날 얘기입니다. 예? 이 소장입니다. 문 열자마자 막 뭐 날라오죠. 예, 옛날, 지금은 안 그래요. 옛날 얘기. 딱 이 상황이에요. 완전 주눅 들어가지고 처음에. 난 뭐지? 난 왜 육군 소위가 돼가지고 이 모양이지? 난 왜 길도 못 찾았지? 왜 첫 작전에서 애들 앞에서 이렇게 망신을 당했지? 와, 겁나요, 진짜. 대인기피증 생길라 그래. 근데 그걸 극복을 하려고 더 또라이처럼 막 <laughs> 이렇게 막 들이대고 막 극복은 하긴 했는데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여러분들 지금 해준 얘기에서는 웃겼겠다, 저 사람 땀났겠다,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뭐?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. 병력들이 알려주는 그들의 경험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하고 실천을 하셔야 돼요. 알겠죠? 요거 명심하세요. 문제보다 더 중요합니다. 자, 이랬을 때 가장 해야 될 행동은?
I'm taking six shots, are you coming with me? I'm taking six shots, yeah, straight.